하나님, 우리 한국교회의 강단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만이 선포되기 원합니다. 오직 우리 한국교회의 강단에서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주님의 성경 말씀만이 선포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제발 우리 한국교회가 잘못한 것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장소가 아니라 오히려 그런 위정자들의 죄악이나 우리 한국의 패악을 기도로 가져가는 한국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오히려 기도로 무릎 꿇는 한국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아바아버지시여, 제발 우리 한국교회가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며 비판하고 욕을 하기 위한 강단이 되지 않게 그 더럽고 추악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닌 것들은 다 제하여 주시고 성전을 정화하셨던 예수님처럼 하나님이여, 성전을 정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전에 주님 아닌 것들은 다 쓸어버리시기를 원합니다. 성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아닌 것들은 다 엎어버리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한국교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만, 오직 주님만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국교회에 온전한 하나님의 증인들이 일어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흘려보내기에도 부족한 시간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자기를 높이는데 전념을 쏟지 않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이여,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한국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사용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 한국교회를 다시 한 번만 거룩하게 하사, 정결케 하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한국교회가 되도록 주님이여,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나보다 더 간절한 목마름으로 우리 한국교회를 정화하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마음껏 역사하소서. 주여 마음껏 역사하소서.